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런 게임을 준비해봤는데요. 어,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첫 영상이 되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조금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길 바랄게요. 맞다. 그리고 제 친구들도 영상을 찍으니 많이 어, 구독 눌러주시길 바랄게요. 사랑해요. 맞다. 그리고 음, 광고는 뭐 넘어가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시작했는데 이렇게 많은 레벨이 올릴 줄은 몰랐어요. 네. 신중하게 다니는 게 우선이죠? 아주 좋죠? 이제 곧 삼십구 렙이네요. 친구도 이 게임을 하는데 음, 유튜브 저보다는 잘하죠. 저보다 구독자가 많아요. 참 됐다. 이렇게 점점 이렇게 레벨을 오, 어, 올리는 겁니다. 레벨 올리는 것부터가 쉽지가 않아요. 점점 어려워지기 때문에. 스캐닝도 할 수 있네요. 전 끝냈습니다. 사십 렙이야! 아, 좀비고 계정도 이렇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. 맞다. 저 좀비고 합니다. 친추 많이 부탁드려요. 맞다. 그리고 저 좀비고 계정은 어, 코아토아로 한번 친추해주세요. 그러면 어, 또 사랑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제가 좀 극혐이에요. 제가 아싸, 음, 인싸예요. 벌써 삼 렙이나 사 렙 높였어요. 잉. 바로 쿨하게 어, 해주시고요. 저는 쿨해요. 음, 분노됐다. 또 광고. 원래 그거던데. 모랩 정도 높였어요, 벌써. 열심히. 이런 검은색은 밟으면 안 돼요. 저 이제 곧 가야 해요. 어딜요? 학원이요. 쿨하게. 게임은 하지 않고요. 이 게임은 비슷비슷한 것이죠. 잠시만요. 잠시만 부탁드려요. 잠시만.
아무 전화가 아니었어요. 그냥 친구한테 놀자고 한, 아, 근데 제가 모르는 번호였는데 아무튼 제 번호를 친구가 알려줬겠죠? 제 번호는 아무도 몰라야 해요. 제 친구, 구독자분들 사랑하는 소이님 아시죠? 음, 모르실 수도 있는데 구독자는 좀 적어요. 음, 그치만 제가 더 적죠? 아, 부럽습니다. 소이야, 지금 보고 있나? 어, 아주 좋은 친구죠. 맞다, 저는 손그림을 잘 그려요. 나 그림 그리는 영상도 많이 준비해 볼게요. 먼저 저는 그림 형태를 먼저 잡는 스타일이어서, 아니, 왜 이렇게 빨리 레벨이 오르지? 응? 음, 참 이상하네요.
여긴 대체 뭐 하는 데야?
아무튼 다른 게임 준비해 볼게요.
여긴 적게 입은 살인장.
여러분, 이번에는 제페토를 준비했습니다. 제페토 캐릭터가 아주 예뻐요. 음, 이제 또 해양, 전 여자로 했고요. 이런 캐릭터, 이, 아이고, 아고, 이런 캐릭터입니다. 이걸 해야 해요. 안 돼. 아, 또, 또 하트예요. 광고로 두 배밖에 해야죠. 이럴 때는 광고를 해야 돼요. 여러분, 켰어요. 삼백팔십이 골드. 어, 많이 주셨다. 또 사야죠. 제가 코를 사려고 얼마나 돈을 열심히 모았는지 몰라요. 해양극이 어딨지? 해양경찰서? 아닌데 해양경찰서 납니다. 해양경찰서 참 유명하죠. 음, 어, 이거 갖고 있었고, 잠시만요. 패션에서 제가 해양 세트로 돌아올게요. 아, 많이 있죠? 하고 여기에서는 사야 하지만 전 그래도 이걸 사려고 예, 나왔어요. 이걸 사려고 엄청 돈을 모으고 있지만 노가다가 안 돼요. 음, 이것도 예쁘다. 이것도 한번 사봐야지 나중에. 이런 거 하나 살까요? 이런 거, 이런 것도 예쁘다. 근데 꽤나 예쁜 게 많네요.
그치만 전 안 살 겁니다. 다시 뾰. 음! 다 됐습니다. 엄청 예쁘죠? 제가 힘들게 돈을 모아서 한 거예요. 제가 한번 미션 수행을 해볼게요. 이것보단 이게 낫죠? 아, 이게 나으려나? 이게 제일 그나마 낫네요. 한번 해보고 다시 가면요. 여기가 오, 완성돼야 되는데. 한번 가보자. 아니, 잠시만요. 건너뛰기로 광고할게요.
약간 복권이네.
요 돌아왔습니다. 어, 여기 완성하기를 누르면 여기가 되면 되죠. 하고 염색하면 기분도 좋대요. 그러면 어울리는 이런 색? 이런 색은 좀 아니고요. 이 색. 어, 맞아. 이런 색. 이, 이 색이 그나마 이 색. 이 색 그나마 낫죠? 바다와 어울리는 듯한 아주 예쁜 그런 것입니다. 그럼 다시 만들러 가죠. 하, 힘, 힘들어요. 저 힘들어요. 잠시만요. 저 여기 어, 어 여기에 저 개인 있죠? 내 제패 돌려. 그냥 홈 있죠? 그래서 또 끝으로 가보죠. 어, 하트가 하나예요. 뭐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 응, 맞아, 이거였어. 저는 이 색이었죠? 이 색. 보라색. 이 색이었던가? 아, 이 색이다. 이 색이 맞아요. 그리고 입술에서, 응, 아이고. 입술에서 이걸로 바꿔요. 예쁘죠?
완성됐다. 하고요. 건너뛰기 할게요. 뿅! 으이차! 다 왔어요. 여기 다 보상을 얻으면 여기 백육십팔 골드를 얻었어요. 그래서 사고 싶은 것을 살 수 있단 말이죠. 음, 전화. 전화가 왔어. 어, 예쁘다. 귀엽다. 귀엽다. 예쁘다. 음, 귀여운 게 많네요. 근데 꼭 이걸 사야 하나? 이걸 취소하고요. 이걸 구매해요. 끝. 엄청 귀엽죠? 제페토 월드로 가죠. 음, 싫어. 또 퀘스트 보여요. 하이차 하하. 음, 바로 갈게요. 한 줄 인사. 우유 우유 우유. 정말 좋, 좋으시겠다. 하트 많으셔서. 여기서 완료하고 시작하고 이거 건너뛰기 할게요. 뿅! 이젠 건너뛰기 안 하고 싶네요. 아, 또 이거 어 그래. 이걸 또 해야 되네요. 팔로워 십삼 명, 아, 열세 명. 하트도 열세 개. 아, 그래도 부럽네요. 보상은 백칠십구 코인이. 음, 전 이제 가봐야겠네요. 그럼 안녕.